서울리안.
안녕하세요, 서울리안입니다. 제 구독자분들이야 스팀덱이 뭔지 잘 알고 있을 것 같은데요. 참 재밌는 게 제가 이 똑같은 기기를 친구들 만나면서 들고 가잖아요. 그러면 백이면 백, 정말 아무도 이게 뭔지 몰라요. 저는 오히려 이런 제품들이 재밌다고 생각하는데요. 친구들한테 이게 뭔지, 어떤 식으로 동작하는 거고 뭘 위한 제품인지 설명을 하고 이게 얼마나 설득력 있게 들리는지 그리고 사고 싶은지 확인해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희 여자 사람 친구들은 애초에 게임에 큰 관심이 없는 경우가 더 많았고요. 남자 사람 친구들은 정말 엄청나게 관심이 있어 하면서 아예 들고 가서 딥락 서바이벌 한 판 혼자 할 정도로 갖고 싶어 하는 친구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제품에 대한 매력도나 컨셉, 설득력보다도 이걸 살 명분이 없다 아닙니까?
뭐지?
이거였어요. 뭐 이해가 안 되는 바는 아니죠. 제품 디자인부터 컨트롤러가 양 옆에 붙어있질 않나, 이름도 스팀덱이라고 스팀을 대놓고 부르고 있고 누가 봐도 게임기잖아요. 그런데 이걸 제 친구들이 뭐 와이프나 여자친구한테 사겠다고 하는 것도 쉽지 않겠죠. 또 샀다고 한들 이걸 가지고 다니면서 게임하는 거? 아, 그것도 쉽지 않아요. 그래서 오히려 이 스팀덱을 게임기가 아니라 그냥 리눅스 기기로 보면 어떤지, 우리가 과연 이 스팀덱에서 게임은 부수적인 기능 중에 하나고 결국 나는 스팀덱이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을 갖고 있는 리눅스 기기라서 사는 거야 라고 설득할 수 있을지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스팀덱에서 게임에 대한 불손한 의도를 숨기는 가장 큰 핵심은 독 모드입니다. 이 기기를 손에 <laughs> 들고 자연스럽게 아날로그 스틱에 손이 가는 순간 설사 디스플레이에 엑셀이 열려 있다고 해도 게임한다고 느낄 가능성이 높죠. 하지만 독에 올려져 있는 모습만 봐서는 그냥 좀 특이하게 생긴 기기 정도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독에 연결하는 순간 독 후면에 있는 디스플레이 포트, 에이치디엠아이, 이더넷, 유에스비 에이 포트까지 자유롭게 쓸 수 있어요. 그리고 나서 가정용 데스크탑으로 사용하기 위한 모니터 하나와 키보드, 마우스를 연결해주면 끝입니다. 이제 간단한 업무를 할 수 있는 가정용 데스크탑으로 변신할 준비가 끝났어요. 그리고 꼭 정품 독이 아니더라도 사용하던 유에스비 씨 허브로 연결이 가능합니다. 워낙 호환성이 좋아서 거의 모든 제품이 다 호환이 되더라고요.
자, 이러면 대단한 작업용 컴퓨터는 안 되지만 적어도 집에서 간단하게 이것저것 찾아보고 영상 볼 정도는 충분한 기기가 됩니다. 리눅스라서 좀 어려울 것 같죠? 하지만 전혀 그렇지 않아요. 지유아이가 원래 사용하던 윈도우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차피 우리가 데스크탑에서 뭘 하는지 잘 생각해보면 막상 사용하는 게 뭐 인터넷 브라우저, 가끔 오피스 프로그램 뭐 이 정도밖에 없어요. 인터넷 브라우저는 정말 가벼운 파이어폭스가 기본으로 있어서 이걸 사용하면 되고요. 조금 더 익숙한 브라우저를 사용하고 싶다면 구글 크롬을 사용하면 됩니다. 그냥 완전 똑같아요. 여기서 동일하게 유튜브 열어서 원하는 영상 전체 화면으로 보고 하면 됩니다. 유튜브에서 포케이 육십 프레임 영상 전체 화면에 놓고 재생을 해도 인터넷 연결만 잘 되어 있다면 플레이백에서 끊기는 이슈 전혀 없이 원활하게 볼 수 있습니다. 딱 하나 아쉬운 건 넷플릭스가 기기 인증 정보가 없어서 그런지 리눅스 기기에서 포케이 해상도 지원을 안 해요. 이건 조금 아쉽죠. 그리고 가끔 문서 작업을 집에서 해야 할 일이 있잖아요. 디스커버 앱을 열어서 여기서 앱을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이 앱이 일종의 앱스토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요. 카테고리별로 앱이 나뉘어져 있습니다. 여기서 원하는 앱을 검색해도 되고 뭐 구경하면서 다운로드 받아서 사용하시면 돼요. 오피스 프로그램은 그냥 고민할 필요도 없이 리브레 오피스 받아서 사용하면 돼요. 맥용으로 엠에스 오피스가 없던 그 초창기 시절부터 맥을 사용하셨던 분들이라면 이 앱을 한 번쯤 써봤을 가능성이 높은데요. 우리에게 익숙한 스프레드시트와 워드, 파워포인트 작업을 할 수 있으면서 상당히 가볍고 무엇보다 무료예요. 여기에서 대단한 문서 작업을 해서 뭐 공동 작업하고 할 수는 없겠지만 적어도 작업한 문서를 열어보고 수정하고 추가 작성해서 공유하는 정도는 원래 쓰던 대로 쉽게 할 수 있습니다. 만약 노션을 사용한다고 하면 노션에서 리눅스 지원은 예정이 없다고 못을 박았으니까 웹에서 사용하면 되겠죠? 사실 스팀덱에 윈도우를 설치해서 사용하는 것도 가능하고 그러면 꽤 괜찮은 성능에 호환성까지 높은 활용도를 갖는 것도 사실이에요. 그런데 스팀덱이라는 기기가 UMPC와 좀 다르게 그냥 박스 뜯어서 바로 사용한다는 그 장점이 워낙 큰 제품이다 보니까 이런 과정까지 하면서 사용하는 건 뭐 저는 맞지 않다고 생각하고 적어도 집에서 사용할 간단한 웹서핑과 사무 용도로는 리눅스로도 충분하다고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이 용도로는 굳이 oled 버전이 아니라 엘시디 버전으로도 충분하고요. 공홈 가격이 오십팔만 구천 원으로 상당히 경쟁력도 있어요. 여기에 뒤에서 소개할 게임 기능은 덤으로 함께 제공되는 장점도 있고요.
오늘 영상에서만큼은 게임 기능이 덤으로 제공되는 아주 활용도 높은 기기입니다. 저는 정말 많은 UMPC를 사용해봤고 작고 성능 좋은 윈도우 머신이라는 컨셉도 좋아하는 편이라서 앞으로도 최대한 저의 용도에 맞게 활용할 방법을 찾을 예정인데요. 적어도 게임 경험에 있어서만큼은 절대 스팀덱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뭐 그냥 부팅해서 바로 게임을 선택만 하면 되는 것도 편하기는 하지만 사실 이건 윈도우에서도 설정을 통해 비슷하게는 만들 수 있는 부분이죠. 하지만 결정적으로 게임하다가 중간에 잠깐 전원 버튼 눌러서 멈춰두고 할 일 하고 다시 전원 버튼 눌러서 이어서 하는 거, 이거는 진짜 말도 안 되게 편해요. 휴대용 기기에서 이 기능은 가히 절대 반지 정도의 기능이라고 봐도 됩니다. 이동하면서 잠깐씩 켜고 끄고 이어서 하는 경험, 이거야말로 우리가 휴대용 게임기에 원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게임 관련 설정도 우리가 해줘야 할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스팀에서 게임 쇼핑할 때 스팀덱 호환 정보를 확인하고 구입하면 되고, 초록색 체크 표시된 게임은 완벽 호환되는 타이틀, 그리고 노란색은 일부 가독성 이슈나 설정의 일부 변경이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 사전에 안내가 되죠. 호환되는 게임이 없을까봐 걱정할 필요는 전혀 없어요. 완벽 호환과 플레이 가능 타이틀이 만 오천 개가 넘고 이 타이틀은 계속해서 늘고 있습니다. 신작들은 거의 대부분 스팀덱 호환이 완료된 채로 출시가 되는 경우가 많아요. 얼마 전에 폴아웃 포도 출시된 지 구 년이 넘었는데 스팀덱 완벽 호환 등급을 받았죠. 한글만 지원되면 너무 하고 싶은데 좀 아쉬워요. UMPC는 하드웨어 성능이 조금 더 높은 경우도 있고 세팅값을 잘 찾아서 약간 더 높은 프레임 레이트로 게임을 할 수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겪게 되는 시행착오와 복잡한 단계를 생각하면 게임 자체를 위한 경험에서는 스팀덱이 최선일 수밖에 없어요. UMPC는 오히려 게임 자체보다는 하드웨어별로 최적의 설정을 찾는 과정까지 즐거운 사람에게 맞는 기기라고 봐야겠죠. 그리고 앞에서 소개해드린 독 모드에서도 연결된 모니터로 더 크게 게임할 수 있습니다. 내장 디스플레이 해상도가 천이백팔십 바이 팔백인데 외부 모니터를 연결하면 더 높은 해상도로 플레이할 수 있어요. 대다수의 triple A 타이틀을 풀에이치디 해상도에서 원활하게 할 수 있는 정도고요. 일부 그래픽 요구사항이 높지 않은 게임은 큐에이치디 해상도도 커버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스팀덱은 역시 들고 다니면서 거실에서 드라마 시작 전에 잠깐 하고, 또 전원 버튼 눌러서 잠깐 껐다가 자기 전에 침대에서 잠깐 하고, 회사 가면서 또 잠깐, 이렇게 하는 게 제대로 쓰는 거잖아요. 정말 이 게임 접근성이 너무 높아서 요새 다른 기기로 게임하는 시간과 횟수가 진짜 많이 줄었습니다.
제가 기존에 사용하던 제품은 OLED anti-glare 코팅이 된 제품인데요. 이번 리뷰를 위해서 제가 요청한 제품은 일부러 glare 코팅된 기기를 보내달라고 했어요. 비교를 해보니까 확실히 빛 반사율에 큰 차이가 있습니다. 실내에서 게임을 즐기기에는 확실히 glare 코팅된 OLED 패널이 블랙 컬러가 무게감이 있고 진득하게 잘 잡혀 있어서 보기가 좋았고요. 반면에 이동 중에 쓰거나 카페같이 야외에서 사용할 일이 많은 분들은 약간 블랙이 떠 보이기는 하지만 빛 반사가 현저히 적은 anti-glare 코팅이 조금 더 유리할 것 같습니다. 다행히 픽셀이 튀어 보이거나 화질이 열화되어 보이는 뭐 저급한 코팅은 아니라서 오엘이디의 컬러 표현을 활용하는 데에는 문제가 없었어요. 구매할 때 좀 아무래도 가장 크게 고민되는 부분일 것 같아서 말씀드렸습니다. 게임도 하나의 건전한 취미가 됐고 이걸 접근성 좋게 잘 즐기고 싶은 분들에게는 확실히 매력적인 기기죠. 만약에 본인이 누군가의 허락이 필요하거나 설득이 필요하다면 독모드의 활용도를 잘 어필해서 성공하길 빌게요. 궁금한 점 남겨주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끝! 근데 그거 알아요, 여러분? 사실 게임이 진짜 건전한 뭐 취미 생활이에요. 뭐 그렇잖아요. 어딜 막 가는 것도 아니고 옆에서 게임하는 건데 그냥 가만히 있는 건데 게임 좀 하게 해주세요. <laughs> 게임 나쁜 거 아니에요.